자, 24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그 긴급체포 한 번 더 말씀드리겠는데, 여기 203조, 그 200조의 3, 200조의 3에 보면은 여기 피의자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피의자가. 그러면은 우리가 체포영장, 현행범도 아니고 체포영장을 받을 시간적 여유가 없다 이렇게 돼 있는데, 만일에 이제 구급대원 폭행 사건이 발생해서 출동을 했는데 이 사람이 현장에서 있으면 현행범 체포 따져볼 텐데, 이게 이제 시간 장소 근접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돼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현장을 벗어나서 도망가 버렸어요. 뭐 준현행범도 아니고 막 1시간, 2시간 있다가 이렇게 찾으러 다니는데, 그러다가 계속 그 탐문하고 주변을 이렇게 이제 순찰하다가 한 2시간 있다가 이제 이 사람을 발견했다. 이렇게 피해자한테 인상착의 같은 거 다 들었으니까 발견했으면은 이 당시에는 이게 이제 인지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 피의자가 안 돼 있는 상태죠. 이렇게 형식적으로 범죄인지 보고서도 없고 범죄사건부에 기재되어 있지도 않고 그런 피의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 형식상으로. 그럼 이 사람 긴급체포할 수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피의자라는 게 형식적인 피의자고 실질적 피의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 입건한다는 거는 형식적인 피의자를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범죄사건부에 기재하는 거. 그런데 꼭 범죄사건부에 기재돼야만 피의자로 취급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피의자라는 용어가 두를 피자 의심할 자 놈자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심을 두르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범죄사건부에 기재되어 있지는 않지만은 이미 폭행, 구급대원 폭행한 거는 확실하니까 이게 피의자로 이제 취급할 수가 있겠죠. 이게 피의자가 되는, 실질적인 피의자가 된 거죠. 범죄사건부에 기재하기 이전에 실질적 피의자가 됐기 때문에 그 피의자를 보고 이렇게 긴급 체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체포에다가 피의자 신문조서 작성하고 범죄인지서 작성해서 범죄사건부에 기재하면 이것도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문제될 건 없다. 이미 실질적인 피의자로 취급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긴급체포에서 중요한 게 사법경찰관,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이 이렇게 긴급체포하도록 되어 있어요. 현행범 체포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사법경찰관이 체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긴급체포서라든지 이런 데다가 사법경찰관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 좀 이따 말씀드리고, 이제 미란다 원칙 고지도 뭐 이건 체포영장이나 현행범 체포에서 봤으니까 확인서도 봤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긴급체포 했으니까 이제 긴급체포서 쓰라고 형사소송법에 돼 있잖아요. 그래서 긴급체포서 쓰는 거예요. 누구 명의로 쓰냐? 관이 체포하도록 됐으니까 관명의로 체포서도 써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 체포한 자의 관직 성명이 있는데 그 사법경찰 관이 체포하도록 됐으니까 사법경찰 관이 들어가 있고 관이 가서 체포했고, 그런데 급박해가지고 이제 사람이 없어가지고 특별사법경찰이 혼자 출동해가지고 가서 긴급체포했어요. 그러면은 이게 사법경찰관이 체포하라고 돼 있는데 특별사법경찰리가 체포했음 이러면 그게 형사소송법 규칙을, 그 형사소송법을 그 절차를 지키지 않은 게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사법경찰관이 어떻든 들어가 있어야 돼요. 사법경찰관의 명의에 의해서 사법경찰리가 체포했다 이렇게. 사법경찰리는 그 검사나 사법경찰관의 수사를 보조한다고 이렇게 형사법에 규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명의에 의해 가지고 수사를 보조하는 거죠. 사법경찰관의 명의에 의해서 사법경찰관의 수사를 보조하는 거니까 사법경찰관의 명예를 받아서 이렇게 긴급 체포했다. 이렇게 사법경찰관이 꼭 들어가 있어야 된다. 이것을 말씀을 드리고, 그래가지고 긴급 체포한 사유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범죄 사실 쓰시고, 그 다음에 긴급체포 사유 쓰시고, 긴급체포 사유 이렇게 죄를 범했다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 3년 이상 거기에 돼 있는 거고, 도망 또는 증거인멸의 염려 그걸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도착해서 과정을 쭉 쓰면 되겠죠. 이게 해가지고 체포의 필요성 해가지고 긴급한 상태, 체포영장을 받을 시간적 여유가 없다. 현행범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미란다 원칙 고지한 다음에 긴급 체포했다. 이러한 내용을 여기다 기재해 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긴급체포 승인 건의해야 된다고 그랬지. 12시간 내에. 그래가지고 이제 긴급체포 승인 건의, 긴급체포한 사유 여기다 쓰시면 되겠죠. 계속 여기다 계속 체포를 계속 긴급체포서를 뒤에다 승인 건의할 때 긴급체포서를 뒤에다 붙여야 되겠죠. 긴급체포한 사유. 피의자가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범행 부인하고 있어 피해자 대질 등 조사 계속 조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런 부분들을 같이 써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긴급체포 승인 건의에 대한 지휘, 검찰 사건 사무규칙의 서식에 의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검사가 지휘를 하겠죠. 검사가 지휘해서 이제 그 지휘에 따라서 처리하면 된다 해가지고 긴급체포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절차가 이렇게 돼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긴급체포에 대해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좀 짧긴 했지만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 테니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